내가 돌아왔다. 덤벼봐.
아, 뭐해, 보겸아 대포 포함해서 다 놓쳤어. 아, 샤코 씨발 새끼 존나 무리하네 진짜 아까부터. 아, 너 죽었다 이 새끼야. 더블유 키 다음 턴에. 어, 너 샤코 보소.
어차피 죽을 놈이었다.
나이스.
좀 사려.
아이씨, 빨리 저거 잡아.
네가 누군지 보여줘라.
봉구루를 열 개 팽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궁수택.
되냐 지금?
아니 궁수택 때문에 아 뺏기 당해가지고.
살살 하라고 치는 시간도 없어.
야, 내 궁 일 분.
아니 샤코라니 징크스를 징크스를. 어. 야, 저 도와줘야겠다. 이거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야, 오 공각인데?
아군 대원을 처치했다.
궁 아꼈다 그냥. 그냥 궁 아끼고 그냥 빼는 게 나아 이거. 어. 그냥 아꼈어 그냥. 응.
한 밀리는데?
탑 나가는데? 아, 뭐 분신에다가 골카를 후려갈겨. 샤코 미안해, 샤코 줘.
해야 할 거다.
탑 나간다 근데 이거.
살살
아, 지금 유일한 희망은 보레이브즈밖에 없는 거냐? 탑이랑 밀고 천천히 하자 이거.
살살 하라고.
야, 이거 다이브 좆된다 이거. 야, 매진 다이브냐 이거.
슬슬 열을 올리고 있군.
아, 이거 미쳤네 이거. 아니 나 옆에서 지켜줘야 되는 미드 씨에스 먹고 있고 이러면 안 돼.
포탑이 파괴되었다. 이 흘릴 시간도
어떻게 뭐해?
오, 좋아, 좋아.
나이스.
오, 좋아, 좋아, 좋아.
어, 축포했다. 야, 좆됐다 이거. 야, 좆된 거 같은데? 야, 축포날래다 나도?
나 왜 궁이 없어? 아,
우리 무너졌다.
야, 큰일 났다.
중이다.
아, 야, 축포날랬다. 하나는 잡았어야 되는데.
아, 이거 아깝다. 이거 좋았는데, 이거.
아, 미안하다 이거. 내가 너무 예측 장난했어. 아, 무슨 축포를.
샤코가 하는 게 없어.
포탑이 산산조각 났구나.
아, 너무 축포나 했어. 이런 개새끼가 겁먹 들어가지고 진짜.
나이스. 좋았어, 좋았어. 잘 물었어, 잘 물었어, 잘 물었어. 주는 곡 있냐? 아, 티펜공.
어, 못하냐, 이거?
아, 쟤 이상해, 씨발, 알리 쟤. 아니, 알리 쟤 이상해, 씨발, 쟤 알리 쟤. 아, 이거 분명히, 분명히 프리딜각 나오는데 알리 존나 이상해, 저거. 궁도 존나 늦게 키고. 아, 딜각 안 나오네, 이거. 아, 저 알리 때문에 딜각이 안 나오는 거야, 이거는 진짜로. 이거 내 탓하면 안 돼, 진짜로, 이거는.
더블 킬.
일단 내 궁이 오공한테 들어가면 존망이야.
아, 자꾸 와.
전설에 대적하고 있구나.
야, 뭐, 오공 전설이야? 존망이다, 이거. 아, 개같은 년, 아리 짱년. 욕 좀 그만해요, 보겸이 형. 욕 좀 그만해요, 저. 알았어요. 아. 아, 노공 저 씨발 새끼 존나 왕개했어. 걔 족같은 씨발 새끼. 아, 이거 안 하면 안 되겠다, 이거.
적은 전설적이다.
시작 나오고.
적이 학살하고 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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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살았죠, 살았죠. 되겠다, 이거.
에이, 좀만 더 해보자.
포탑이 산산조각 났구나.
전멸로 와, 개새끼가. 아, 근데 이 판 진짜 존망했다, 이 판은. 역대급 망이다.
적장이 재생성된다.
개신망이다.
더블 킬. 전설에 대적하고 있구나.
아, 보페도 진짜 답답한 게 뭐냐면, 보페에 비해서 보십시오.
아, 저게 안 죽네.
지금 씨에스 이백 개에다가 이 케이 삼 데스 육 어시. 근데 여러분들 진짜 최근에 보페가 하면서 여러분 저런, 저런 케이디 본 적 있습니까? 보페는 최소 진짜 저거보단 잘한다. 어떤 상황에서든지 그건 있다. 아, 그거 하나는 인정해줘라. 보페는 그 어떤 상황에서도 저거보단 잘한다. 진짜로. 그 어떤 상황에서도 보페는 저거보단 잘한다. 진짜로. 아, 진짜 이삼육보단 더 잘한다. 아, 진짜 여러분 보페는 신뢰하잖아요. 진짜 보페는 그 어떤 상황에서도 저거보단 잘한다. 진짜. 그 어떤 상황에서도, 그 힘든 상황에서도 보페는 저거보단 잘한다. 와.
이제 시작이다. 적은
아니, 보태, 보태 궁 한 번 안 탔어요.
포탑 하나가 파괴되었다. 저놈을 그냥 둬선 안 된다. 모든 일엔 끝이 있기 마련.
왜 이렇게 죽냐, 이거.
운명이 너무했다.
아, 진짜 트롤 천국이다, 진짜.
대적하고 있구나.
니달리님 일 대일 할래요? 빨폭 존나 약해.
마무리.
빨폭 Q 데미지 왜 이렇게 약하냐? 아, 딜량 보시면 아실 겁니다. 딜량 존나 점수 깎였겠네. 아, 야마도네.
아, 진짜.
야, 너 왜 이렇게 못해?
아이고, 샤코가 갱승 쳤어, 타봐가지고.